우리 대한민국을 지배하고 있는 주사파 세력들을 쫓아냅시다. 간첩 잡는 국가보안법 폐지하는 더불어민주당은 빨갱이라고밖에 할 수 없습니다. 주민자치법을 만들어서 읍면동에 인민위원회 공산당을 만들고자 하는 주민자치법을 지금 제정하고 있습니다. 이 더불어민주당은 공산당을 만들려고 대한민국을 공산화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. 저는 더불어민주당 해체라고 외치겠습니다. 간첩 잡는 보안법 폐지하는 더불어민주당 해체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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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읍면동 풀뿌리 공산주의 만들려고 주민자치기본법 만드는 더불어민주당 해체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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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재인 주사파 빨갱이 내려와라! 내려와라! 내려와라!
내려와라! 내려와라.